뭐야 이 포지션? 어? 메이 또 잡고 바티스트가 위도우까지? 와, 아나로 이렇게 해야지 1등 찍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슈퍼 울트라 캡숑 짱 고수 플레이를 관전하는 시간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경쟁전에는 매 시즌 1등이 있죠. 그 1등의 플레이를 관전하면서 과연 1등의 플레이는 뭐가 다른지 낱낱이 파헤쳐보지는 못하겠죠? 내가 실력이 안 되니까. 1등의 플레이는 뭐가 다른지 한번 관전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오늘의 관전할 슈퍼 울트라 캡숑 짱 고수는요, 4665점으로 현재 1등을 찍고 있는 컨텐더스 오투 블래스트 소속 핀 선수인데요. most는 요즘 메타에 맞는 바티스트 제냐라 애나네요. 리플레이 코드 3개를 미리 받아놨습니다. 리플레이 코드 제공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엠발대 플레이부터 먼저 관전해보도록 할게요. 요즘 메타가 힐러 조합을 아나브리 아니면 바티스트 루시우를 쓰는 메타인데 지금은 윈스턴 자리야 아나 브리를 들고 오는 페인 선수의 팀 모습이네요. 오, 일단 아나의 첫 포지션을 이 작은 1팩 방에서 시작합니다. 와, 뭐야, 노줌 에임을 다 맞춰 시작하자마자. 당연한 거겠죠? 와! 이렇게 해야 아나로 1등을 찍는 거군요. 다시 한번 봅시다. 아, 이게 설계였어. 나 포함 우리들 특 여기서 시작하죠. 그치만 1등의 아나 첫 포지션은 달랐습니다. 정면으로 오면 여기서 힐각이 바로 나올 수 있고, 브리핑에 따라서 이쪽으로 들어간다고 하면 뒷라인을 잡아서 힐각으로 덮칠 수 있는 각도였는데, 그래서 이제 자리야 쪽을 케어해주다가 보면은 이제 일로 들어간다는 브리핑이 나왔죠. 이거를 뒤로 싹 돌아서 정확하게, 와, 힐 밴 깔끔히 넣어줬죠. 고tier 아나분들은 줌을 웬만하면 잘 안 땡기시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내가 무빙을 하면서 또 총을 쏴야 되고 줌을 땡기고 있으면 오히려 죽는 순간이 많이 나와요. 지금 이렇게 패줌으로 힐 한 방 줘야 될 때 말고는 거의 노줌샷으로 쏘시죠. 또 다시 이 자리 잡는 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 힐 밴으로 변수를 만들어주려는 모습이네요. 그쵸? 아나 브리 조합을 쓰는 이유에 대해서 조금 공부를 해왔는데, 먼저 아나를 쓰는 이유는 윈스턴과 함께 뭔가 궁극기 스노우볼을 굴리기 위함도 크고, 케어 힐러로 브리기테를 쓰는 이유는 아나를 조금 쉽게 케어해주기 위해서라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아나가 좀 안 물리는 상대가 뭐 라자 조합을 들고 오면은 메르시 아나도 많이 쓴다고 하네요. 이제 레킹볼 트레이서여가지고 아나가 물릴 수 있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또 어떻게 하시는지 좀 봅시다. 와, 레킹볼이 도망가는데? 그러니까 이게 여유인 것 같아. 여기서 제일 제가 생각할 때 좀 중요한 장면이 나왔어요. 일단 힐 밴을 최대한 아꼈죠. 그래서 이 상황에서 썼어요. 우리였으면은 이 윈스턴 힐 안 주고 이 트레이서랑 1대1 하려고 그런다. 그러니까 내가 물리니까 나도 물어야 된다는 생각이 있어. 그치만 힐 도필, 나는 윈스턴 힐 해주면서 브리기테 케어 받으면서 무빙하면서 살아남는 거, 요런 게 또 그 어떤 여유인 거죠. 이제 나노 강화제가 또 찼고요.
그러니까 그리고 지금 여기서 역할 분담이 확실한 것 같아요. 아나 브리 조합이라면 브리기테가 아나랑 딜러 위주로 케어를 해주고, 저 상황에서 이제 트레이서 같은 경우도 위급한 상황이 아니면 트레이서는 스스로 살아야 되는 조합이죠. 그래서 맥크리는 브리기테가 케어해주겠지 라고 생각을 해서 치유해달라는 요청이 들어왔어도 그냥 윈스턴과 함께 이렇게 들어가 준 거죠. 아나의 본분에 충실하기 위해서. 다시 2층. 그쵸, 2층은 항상 중요한 거죠.
넌 강해졌다.
뽕스턴. 아, 그니까 힐 상대의 초월 타이밍마다 힐 밴이 기가 막히게 들어가. 이거는 다 브리핑과 계산이 되어 있는 거겠지, 이 정도면? 이거는 윈스턴 입장으로 한번 보고 싶다. 초월을 빼고서, 야, 브리기테 힐 밴이니까 윈스턴이 브리기테 잡아주는 모습이었고요. 오,
괜찮을.
와, 뭐야, 수면총. 저 레킹볼 빠른 걸 예상해서 재우신 거잖아. 와우, 센스 있게 넘겨서. <laughs> 상대 트레이서 당황해서 죽었고요. 그러니까 2층 포지션을 절대 내려놓지 않네요. 딱 보니까 브리기테 레킹볼 재워주고, 진짜 내가 죽을 상황이니까 뺀 거죠. 상대 집벽 켜서 빼면서도 계속 딜을 넣으셔. 도망만 가지 않고. 왜냐면 내가 도망가면서 어차피 한 발 쏴놓으면은 상대 아나 입장에서도 똑같이 한 발을 힐을 줘야 되니까. 바티스트로 바꿔가요. 바티스트가 나온 김에 굳이 설명을 하자면, 바티스트는 요즘 라자 조합이랑 또 북미에서 많이 유행을 하고 있대요. 물론 고지대를 많이 활용할 수 있는 전장에서는 윈스턴이 어그로 핑퐁 하면서 선 진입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윈자 조합이 좋긴 한데, 아이헨발데 3거점 같이 평지 상황을 이제 마주하게 되잖아요. 그럼 대치 상황에서 루시우, 바티스트, 라자와 함께 밀고 나오는 것을 윈자가 받아칠 수가 없대요. 왜냐면은 방벽 싸움에서 밀려가지고 그냥 맥크리가 방벽대에서 통통 쏘고만 있어도 상대 탱커들이 나가 떨어지고 빈사 상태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오, 그리고 여기서 좀 센스 플레이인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여기서 무슨 플레이가 나왔냐면, 불사장치를 안 깨지도록 우리 쪽에 깔아놔서 맥크리가 치명상이지만 살려놓고, 반대로 이 치명상인 윈스턴에 힐을 주는 거죠. 그러면은 불사장치가 살아있는 동안 굳이 맥크리 힐 피일이어도 안 줘도 되니까 동시에 양쪽을 케어하려는 불사장치 판단이었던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맥크리는 치명상이어도 불사장치여서 계속 안 죽고 있고요. 윈스턴 케어가 끝나고 나서 불사장치가 깨질 타이밍에 맥크리 케어해주는 모습이네요. 와, 바티 궁을 합류하자마자 채웠어요. 야, 이렇게 해야지 1등 찍는 거군요. 아, 경쟁전 1등은 다양한 감정 표현들을 이렇게 소유하고 있네요. 요런 것도 중요하게 배울 요소들이죠. 공 한번 던져주고 나서 네, 윈스턴한테 사탕 한번 뿌려가지고 윈스턴과의 친밀감, 라포 형성. 왜냐면 뽕스턴을 계속 연기해야 되니까.
엄마 말씀 잘 들어야. 엄마 말씀 잘 들어야. 엄마 말씀 잘 들어야.
엄마 말씀 잘 들어야지. 확실한 교육까지.
오, 정확히 재웠죠. 레킹볼을 재우는 팁이에요. 점프 무빙을 잘 안 쓰는 이유. 지금 보시면은 핀님도 트레이서랑 1대1 할 때 점프를 안 하죠. 다음 무빙이 점프를 할 땐 정해져 있어요. 그것과 같이 레킹볼의 파일 드라이브도 다음 무빙이 어디로 갈지 찍는 곳이 이미 정해져 있죠. 이런 식으로 이미 에임이 딱 레킹볼이 찍을 위치에 가 있는 겁니다. 요런 것들이 좀 소소하지만 수면총 적중률을 높이는 거죠. 와, 그 와중에 저 바티 한 발 딜 넣어줘서 같이 잡았고, 레킹볼 재우고, 수면총 적중률이 엄청나죠? 이렇게 딜이 미친듯이 들어오는데 이 와중에 딜러코 힐러코 다해. 이번엔 바티스트라는 것 같은데 지금 양팀이 조합이 극명히 다르잖아요. 왼쪽에는 루시우, 바티스트, 라인하르트, 시그마, 그냥 우직하게 루시우 이속과 불사장치 믿고 나가는 조합이고요. 그리고 오른쪽 윈스턴, 자리야, 아나, 브리기테, 우리나라에서 좀 많이 쓰이는 조합인데 좀 이제 어그로 핑퐁, 윈스턴이 이제 고지대를 이용하면서 어그로 끌어주고 왔다 갔다 하면서 천천히 갉아먹는 조합이죠. 리오 선수가 <laughs> 알려주신 건데 공실력이라면 평지에서는 라자가 더 좋대요. 루시우의 이속을 받는다는 게 라인하르트에게는 딜이 증가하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된다고 하네요. 그렇기 때문에 똑같이 맥크리, 애쉬 이렇게 hitscan이 있을 때 방벽 싸움에서 이길 수밖에 없고 라자 조합이, 그래서 이렇게 요즘 많이 쓰는 조합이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제 라자 조합 같은 경우는 예전에 3-3 느낌이 나죠. 와, 뭐야 방금. 그리고 윈자 조합 같은 경우는 예전에 레킹볼 원탱 조합 느낌이 나고요. 뭐야 이 포지션. 어? 와, 뭔가 약간 영화의 한 장면 같지 않았어요? 저 고에너지 자리야한테 안 쫄아. <laughs> 바티스트로 불사장치 우리 팀 곁에 깔아주면서 불사장치 버티는 동안 난 딜러키. 와, 완벽한 백 포지션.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되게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불사장치를 우리 팀한테 잠깐 너희들 이거 갖고 버티고 있어. 하루 종일 잠 못 자서 피곤한 현대 사회인들에게 카페인을 넣어주듯이 <laughs> 불사장치 넣어놓고서 나머지 부족한 공간에 딜을 하거나 힐을 하는 용도로 되게 많이 쓰시네요. 그쵸? 와, 이것도 바티스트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냥 무난한 점프 같아 보이지만 상대 자리야 입장에서 저 무빙을 보여줄게요. 이런 식으로 딱 갔는데 바티스트가 가투키에 순간적으로 겐지가 벽 타면서 위에서 어그로 끄는 것처럼 때리신 거야. 상대 입장에서 까다로운 딜각을 생각한 거죠. 아쉽게 화강은 유효타로 들어가지 못했고 끝까지 불사장치랑 시프트 아껴주는 모습이죠. 정확히 써야 되는 타이밍에 지금 쓰기 위해서. 그래서 자탄을 완벽히 버텨냈어요. 와, 라인하르트 위주로 케어해주면서 오, 뭔가 하나하나 다 멋있어 보여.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나온 게 윈스턴이 여기 자리 잡고서 나오는 게 국룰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2층이 있는 자리에서 라인하르트가 아니라 윈스턴을 쓰는 거고요. 그럴 때 막 답답하면은 힐러들은 아, 저것 좀 어떻게 보라고, 딜러들 좀 저것 좀 봐달라고 저 2층에 있는 거. 근데 본인이 직접 봅니다. 딜 압박 넣어놓고 윈스턴 쫓아내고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 윈스턴이 물러나기 전까지는 진입을 안 해. 왜냐? 뒷라인이 물리니까. 확실하게 밀어넣고 가는 거죠. 왼쪽으로 들어가겠죠. 또 다시 한번. 오, 아, 트레이서 뒤에 있는 거 아니까 이런 식으로 먼저 트레부터 걷어내놓고 팀원들에게 자연스럽게 와주는 거. 안 그랬으면 트레가 뒤에서 더 괴롭혔겠죠, 우리 팀을. 와, 점프 활용 미쳤다. 오, 자연스럽게 피하면서 포지션. 윈스턴한테 한 대도 안 맞았죠? 와, 그러니까 불살량치 깔아놓고 또 아나 때려주는 판단. 윈스턴 점프 pack 다 피하면서 그냥 데리고 노는데요, 윈스턴을? 야, 이게 바티스트 점프 활용이구나. 와, 뭐야, 이렇게 공격적으로 나가도 되는 거야? 딜 넣고 힐 넣고 같이 하고 있죠? 불살량치 깔아주면서. 아니, 어떻게 이렇게 멀티가 되지? 바티를 무슨 파라처럼 해. 와, 에임 뭐야. 하나 잡았으니까 들어가자라는 콜이 나와서 이렇게 공격적으로 플레이하시는 건가 봐요. 아, 들어가진 않겠죠, 메이가 있으니까. 와, 이거는 궁극기를 쓴 이유가 템포를 빨리 잡기 위한 거죠. 왜냐면 상대의 맥크리를 잡아놓은 상황이었고 상대가 맥크리가 태어나는 타이밍이었기 때문에 이때 5대6 한타다. 바티스트 궁 제일 먼저 채웠다. 궁 하나로 막자. 그래서 상대는 리스폰이 또 꼬이고 궁극기를 이용해서 다음 한타의 탱커들 시그마와 라인하르트 궁극기를 쓸 수 있는 상황이네요. 바티스트 궁 차죠? 비트 찍었고요. 메이 또 잡고 바티스트가 위도우까지? 아니, 그냥 혼자 다 하는데? 와, 궁극기를 위도우를 잡기 위해서 궁극기를 여기다 썼다 보니까 이 궁극기를 활용하기 위해서 본인이 뒤로 빠졌는데 이 힐이 약간 곡선이 있는 걸 이용하는 걸 되게 잘하시는 것 같아요. 엄청난 것 같아요. 그죠? 살짝살짝 점프하면서.
와, 하나무라에서는 아나를 하시네요. 여기서 근접 공격 한번. 그리고 살짝 땅을 보고 가줍니다. 마우스는 잠깐 안 쓰시는 것 같아요. 키보드로만 이용해서 가는 거. 거점까지 갈 때 마우스 안 쓰고 키보드로만 가는 거 연습하기. 첫 포지션 어디로 잡으려나? 여러분 우리 한번 맞춰볼까요? 이 선생님의 첫 포지션 어디일지. 보통 아나들이 여기서 포지션 잡기도 하고 여기서 포지션 잡기도 해. 그리고 뭐 이쪽에 잡으시는 분들도 있고. 근데 요즘 제가 생각하는 메타에서는 그냥 자리아랑 같이 이쪽 벽을 끼고서 위도우에게 딜각을 안 주는 포지션을 잡을 것 같아요. 왜냐면 위도우가 여기서 되게 쏘는 상황이 요즘 많이 나오거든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이런 식으로. 이 포지션이 왜 좋냐면은 아나를 물러올 게 없어. 왼쪽 방으로 돌아서 뭐 물론 여기로 오겠지만 그거야 아나가 볼 수 있는 부분이고, 상대방의 입장에서 보면은 아나가 안 보여요. 볼 수가 없어요. 여기까지 와도 아나가 안 보이는 위치예요. 계속 보겠습니다, 일단은. 근데 일단 상대 조합을 본 것 같죠? TP라는 거. 그래서 보자마자 바로 빼주는 거. 이래서 브리핑이 중요한 거겠죠? 와, 에임. 우린 저 따개비, 방금 우린 이 따개비 깨려고 했으면 한 총알 5발은 썼어야 돼. 허우적거리면서 아, 찡, 아, 찡, 탱커분들 저 따개비 좀 깨주세요 이러면서. 또 힐 밴 기가 막히게 들어갔고요. 뽕스턴. 와, 와, 어떻게 이렇게 깔끔하지 아나 플레이가? 수면총. 어우, 힐 밴 또 깔끔히 들어갔고요. 브리기테 잡고. 와, 아나로 이렇게 해야지 1등 찍습니다, 여러분들. 뽕스턴. 침착하게 힐 밴 넣고. 그러니까 수면총을 되게 아끼시는 것 같아요, 그죠? 그 이유에 대해서 물어보고 싶은데. 와, 깔끔하게 완막. 오, 오! 방금도 되게 사소하지만 센스 있는 플레이였던 게 뭐냐면, 여기서 이제 브리기테가 힐 밴임에도 불구하고 치유를 주는 이유는 아나의 힐이 3도트로 들어가기 때문에 힐 밴이 끝나는 타이밍에도 바로 힐이 들어가 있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겨우 살았죠. 그리고 또 하나 나오는 센스 플레이. 트레이서가 여기서 괴롭히고 있고 윈스턴 P1이니까 트레이서가 들어와서 윈스턴 잡고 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나가 몸으로 나와서 딱 막아주는 플레이. 너무 좋았죠.
넌 강해졌다. 돌격해.
뽕스턴으로 또 가고요. 힐 밴 던져놓고 자연스럽게 왼쪽 포지션. 여기서 또 우리였으면은 윈스턴 뽕스턴 주고서 그냥 정면으로 거점 달렸을 거거든요. 자연스럽게 딜 주고 힐 주면서 2층 포지션 잡으러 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윈스턴 혼자 올 수밖에 없게 되고요. 와, 이걸 이렇게 해서 또 이겨냅니다. 일단은 이렇게 해서 오늘의 컨텐츠 슈퍼 울트라 캐피용 짱 고수 핀님의 플레이, 어떠한 플레이들이 있었나 관전해봤는데요. 클래스가 다르죠. 우리가 이걸 보고서 실천을 한다면 1등은 못하더라도 실력이 조금은 늘지 않겠습니까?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의 컨텐츠 슈퍼 울트라 캡숑 짱 고수님의 플레이 관전하기 마무리해보도록 할 텐데요. 다음에는 또 다른 슈퍼 울트라 캡숑 짱 고수님의 플레이로 돌아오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아, 유바!